설교하기에 앞서서 우리 찬양 한 곡을 우리 듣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문득 당신이 찾아가 저 숲속에 평온하게 쉴 수 있는 곳을 찾아 당신이 지나온 이 거리를 언제나 낯설게 느껴 그 어디에도 평화 없네, 참 평화 없네. 그렇지만 당신의 앞에 펼쳐진 주님의 숲에 지친 당신이 찾아온다면 숲은 두 팔을 벌려 그렇게도 힘들어했던 당신의 지친 어깨가 이젠 쉬도록 편히 쉬도록 여기 주님의 숲에. 당신이 느꼈던 지난 날의 슬픔의 기억들을 생각하고 잊어버리고 또 생각하네. 그렇지만 당신의 앞에 펼쳐진 주님의 숲에 지친 당신이 찾아온다면 숲은 두 팔을 벌려 그렇게도 힘들어했던 당신의 지친 어깨가 이젠 쉬도록 편히 쉬도록 여기 주님의 숲에.
그렇지만 당신의 앞에 펼쳐진 주님의 숲에 지친 당신이 찾아온다면 숲은 두 팔을 벌려 그렇게도 힘들어했던 당신의 지친 어깨가 이젠 쉼으로 편히 쉬도록 여기 주님의 숲에.
그, 이 두 분은요, 사랑 이야기라고 하는 팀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그, 이쪽에 오른쪽이죠. 오른쪽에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에 있는 분이 형이고 왼쪽에 있는 분이 동생입니다. 그래 김현중, 김재중, 어, 성결교단에서 파송한 선교사님이고요. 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어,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찬양 집회를 인도하는, 어, 찬양 콘서트죠. 어, 그걸 하는 그런 팀입니다. 어, 이분들이 그 미국에 가서, 어, 찬양 집회를 했어요. 아, 그리고 이 찬양을 불렀어요. 여러분이 지금 방금 들었던 이 찬양을. 그런데 이 찬양을 부르던 내내 거기 참석한 그 교우들 중에 어떤 부부가 계속 울다, 울더라는 거예요. 이 찬양이 시작돼서 마칠 때까지 계속해서 눈물을 흘리고, 어, 그렇게 감격해하는 그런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찬양 집회가 끝나고 나서, 어, 저분들이 물어봤대요. 그분을 찾아가서, 아니, 이 찬양을 부르는데 어떤 부분이 감동이 돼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어, 듣고 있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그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사업을 하다가 크게 실패를 했어요. 더 이상 일어날 가망이 없고 빚은 뭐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그러니까 이제는 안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자동차에 자기 부인을 태우고, 어, 아이들을 태워가지고, 어, 갔다는 거예요. 가서 내가 이제 이 세상을 끝내야 되겠다. 이제 다 죽어야 되겠다. 더 이상 소망이 없다. 그러면서 이제 막 차를 몰고 가고 있는데 이 찬양이 이제 차에서 흘러나왔다고 하는 거죠. 주님의 숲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근데 이 찬양을 듣는데 이 마음에 감동이 되더래요. 야, 저 좋은 숲이 있는데, 저 아름다운 숲이 있는데, 쉴 수 있는 숲이 있는데, 저 주님의 숲에서 자기가 안식해야 되는데 지금 다 인생이 망가지고 사업 부도나고 실패하고 이제는 죽어야 되는, 야, 내가 이, 이렇게 해서는 되겠나. 내가 저 주님의 품에 안겨서 저 주님의 숲에서 내가 안식을 누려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그래, 다시 한번 내가 믿음으로 일어서 보자. 그러면서 이분이 새롭게 결단하고 이 찬양을 통해서 자살할 것을 포기하고 그리고 다시 마음을 잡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렇게 가-, 고백을 하더래요. 아, 이, 이분들한테 선교사님, 이제는 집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또 다닐 수 있는 직장도 있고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다고. 이 찬양 한 곡으로 완전히 자신의 삶이 바뀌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어, 이분들의 간증이죠. 이 사랑 이야기라고 하는 이 팀의 김현중, 김재중, 어, 이 선교사님의 간증이에요. 그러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대요. 찬양을 통해서 영혼을 일깨우고 그리고 이렇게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이것이 자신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큰 보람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간증을 제가, 어, 들었습니다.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찬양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사람이 일어날 수 있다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회복될 수 있다면 이것처럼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이 가정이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는, 정말 영혼들이 깨어서 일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는, 특별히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 바울의 마음이 담겨져 있고, 특별히 교회도 교회지만 가정을 일으키고자 하는 그런 바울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어, 부부 사이에 지켜야 될 것들을 또 말씀을 하고, 어, 또 남편을 또 세워가고 또 아내를 세워가는, 이게 결국 우리 인생은 그런 거죠. 사람들을 이렇게 세워가는 일에 우리가 헌신할 수 있다면, 어, 큰 보람이 에, 될 것이라고, 어, 믿습니다. 자, 먼저, 어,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결혼을 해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아, 물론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결혼을 해야 한다는 사람은 아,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시험에 들지 말아야 되는데 그래서 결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 또 독신은 야, 무슨 소리냐?
남편이 없어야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 있다. 반대로 또 어, 남편도 아, 아내가 있으면 신경 쓸 게 한두 가지냐고요. 뭐 생일부터 시작해서 이것저것 필요한 것 해줘야지, 뭐 또 안 하면 삐지지, 이런 많은 것들에, 아니 그 시간에 하나님을 위해서 더 열심히 충성할 수 있는데, 아, 그래서 혼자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결혼 문제를 다루기에 앞서서 서원 문제를 먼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원은 하나님과의 약속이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하는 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이 서원은 매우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을 의지해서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과의 약속은 어떻게 해요? 뭐 지켜야 되지만 또 하다 보면 어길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약속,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만약에 지키지 못할 바에는 아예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습니다. 어, 우리가 마음이 뜨거울 때, 예, 그리고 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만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 나 결혼 같은 거 안 한다고. 나 독신으로 혼자 살면서 주의 일을 하겠다고. 수련회 같은 데 가서 은혜를 받고 나서 아, 제가 선교사로 헌신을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서원했다면 반드시 그것을 지켜야 됩니다. 만약에 지키지 못할 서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교회 부흥회가 있어요. 그때 헌신했어요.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어요. 그 부흥 강사 목사님이 앞에 나와서 말씀을 전하고 또 헌신할 사람들 앞으로 나오라 그러니까 어른들이 막 앞에 나가더라고요. 나가는 시간인가 보다 하고 막 따라 나갔어요. 따라 나가서 어, 하나님 그 복음을 위해서 살 사람들 다 나오라고 해서, 그래 그분들이 다, 그 목사님이 다 안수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학을 하면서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나게 하시더라고요. 네가 오래전에 이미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하나님의 그런 부름과 아, 그런 뜻을 받고 서원했던 것을 기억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 그 약속들이 오랜 시간이 지나서 또 하나님께서 확인하시고 또 주의 길을 가도록 복음을 위해서 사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독신 문제도 그렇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혼자 살겠습니다. 약속해놓고 이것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요, 독신으로 살 것이 아니라 그냥 결혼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이 절 읽겠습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하라는 거예요. 결혼을 해야 될까 하지 말아야 될까의 기준이 어디 있냐면은, 내가 결혼해서 주님을 더 잘 섬길 것 같아. 그럼 결혼해야 돼. 아니, 나는 결혼하지 않아서, 나는 독신으로 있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길 것 같아요. 그런 분은 또 독신으로 혼자 살면서 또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런데 이 육신의 정욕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톨스토이는 어, 악한 여자, 아마 아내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이런 악한 여자와 결혼하는 바람에 늘 별거 생활을 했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가장 방해거리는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는 것이다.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는 것이요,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상황, 우리의 형편 다 아시고 이미 창세기에서 결혼 제도를 마련해 주셨어요. 결혼하기를 원하는 사람만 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결혼해라, 가정을 꾸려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어떻게 이 말씀이 은혜가 됩니까? 별로 은혜가 안 돼요? 제가 반대로 이야기해 볼게요. 절대 결혼하면 안 됩니다. 결혼하지 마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을 순종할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하나님이 결혼 제도를 통해서 이 가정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 그리고 가정을 이루라고 하셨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어떤 풍성한 일들을 계획하셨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결혼 생활에 있어서 꼭 한 가지 지켜야 될 법도가 있습니다. 결혼한 다음에는 절대로 방을 따로 써서는 안 됩니다. 아니, 목사님 그런 부부가 어디 있나요? 아니, 요즘 제가 물어보니까 다 방을 따로 쓴대요. 고린도전서 오늘 칠 장 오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분방하지 말라고 해요. 분방을. 같은 방을 쓰라고 하는 거죠. 어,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분방하지 말라고 하면서 허용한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뭐죠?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기도하기 위해서 방을 잠깐 따로 쓴다. 그거는 괜찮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영적인 유익을, 결국에는 부부 생활이든지 교회 생활이든지 대인관계든지 이 모든 일에 어떤 법칙이 있는데 그 법칙에 예외되는 법칙이 뭐냐면은 기도라고 하는 거죠. 기도를 하기 위해서, 때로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마련하고 어떤 법칙에서 예외되는 법칙이 뭐냐 하면 그것이 기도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기도는 우리 영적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부부가 한 방을 써야 되지만 기도할 때만큼은 따로 쓰는 것을 허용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 이외에는 어, 방을 함께 해서 분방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럼 왜 그러느냐? 거기 나오죠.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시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가정이 견고해야 되느냐? 왜 교회가 견고하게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이해해야 되느냐? 그것은 사단이 가정을 파괴시키려고 하고 사단이 교회를 파괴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사단은요, 아주 교활하기 때문에 가정을 파괴시키는 원리, 교회를 분열시키는 법칙 이런 걸 다 알고 있어요. 우리가 무장해야 돼요. 여러분이 힘써 가정을 지켜야 되고 힘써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요, 물론 상황은 뭐 답답할 수 있고 또 좋은 환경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길 수 있는 힘을 다 주세요. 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하나님 나에게 힘을 너무 적게 주는 거 아닌가? 힘이 너무 미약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살 길을 이렇게 열어주십니다. 쥐를 독 안에다 놓고 뚜껑을 닫아서, 그러니까 완전한 흑암 가운데 두면은요, 이 삼 분을 넘기기가 어렵다 그래요. 그런데 똑같은 이 독 아니래도 아주 작은 불빛, 세미한 불빛만 있으면은 서른여섯 시간을 견딜 수가 있대요. 우리 상황은요, 완전히 다 막혀 있는 것 같고 어둠이라고 생각되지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살 수 있는 빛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우, 너무 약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결코, 어, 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황보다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에 대한 마음.
이 다니엘 기도회를 하면서도 참 많은 것들을 깨닫는데, 야, 진짜 감사하면 어떤 기적들이 일어나는지도 우리가 다 어, 보고 있잖아요. 그런 어떤 유명한 그 슐만이라고 하는 화가가 어, 있었습니다. 몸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 검진을 갔더니 임파선 결핵 진단을 받고 어, 삼 개월을 살 수 있다는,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그런 의사 어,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고 또 어린 자녀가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런, 이럴 때 아내가 참 지혜롭게 사람의 생명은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다. 이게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역이다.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아내가. 그래서 뭐라고 제안을 했냐면은 생명이 삼 개월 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하지 말고 삼 개월이나 남아있다. 우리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하자. 이런 아내의 제안이 있었습니다. 참 슬기로운 아내인 것 같아요. 보통 같으면은 야, 너 그런 건강으로 어떻게 나랑 결혼할 생각을 했냐. 이 신혼 초에 에, 이거 무슨 맘 먹고 너 건강검진 미리미리 좀 하고 어, 준비해야지. 뭐 이렇게 에, 엉뚱한 소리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람의 모든 생명은 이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하는 이런 딱 믿음을 가지고 그 남편과 함께 에, 그러니까 오히려 감사하자고 하는 거죠. 삼 개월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삼 개월이나 남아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삼 개월이라는 시간을 주셨다. 이런 것을 이제 감사하자는 그런, 어, 제안이었습니다. 이 아내의 제안을 듣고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어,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분이 이제 화가기 때문에 가장 그리고 싶었던 게 있대요. 그게 뭐냐 하면 예수님의 얼굴이었대요. 그래서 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그렸대요. 그런데 이것이 완전 대작이에요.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보는 사람들, 예수님의 자비로운 얼굴을 보는 사람들마다 다 마음에 감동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가에 팔려나가고. 어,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어, 삼 개월 후에 에, 건강, 음, 검진 결과를, 결과를 봤더니 이 결핵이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어, 감사를 할 때 우리 삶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아, 물론 뭐 질병이 이, 고쳐지는 이런 간증들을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아, 실제로 하나님 그렇게 하세요. 저는 이번 다니엘 기도회 보면서 물론 매년마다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시지만 어, 정말 대단한 분들 많이 있었어요. 어, 그 중에 한 분 그 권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이 많은 분들 중에서 누가 권사님이 있나요? 어, 딱, 딱 한 분 있네요. 저기 김상숙 권사님이라고. 아, 이 김상숙 권사님이 어, 말씀을 전하는데 어, 저분을 사람들이 그렇게 부른대요. 대한민국의 조지 뮬러다. 네. 아, 그럼 조지 뮬러가 누굴까? 아, 조지 뮬러는 어, 기도할 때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요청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한 사람이에요. 아, 우리가 살다 보면 필요한 것이 얼마나 많아요. 그럼 기도하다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사람한테 찾아가잖아요. 이거 도와달라고. 형편이 어렵다고. 특별히 고아들을 섬기는 이런 사역을 하면서 돈이 얼마나 많이 필요했겠어요. 아, 그런데 이 조지 뮬러의 특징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다, 사람을 찾아가지 않는다, 사람에게 손을 벌리지 않는다. 나 하나님만 의지한다. 하나님께 요청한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 다 주세요. 그 김상숙 권사님이 한국의 조지 뮬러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저 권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저분은요, 사람한테 요구하지 않고 하나님 다 주세요. 그러니까 기도 응답의 비밀. 아, 기도만 하면 응답이 된대요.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줘요. 아무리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걸 사람에게 요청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 요청한대요. 그럼 하나님 다 들어주신대요. 그 비결이 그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있어요. 어, 저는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을 이미 삼십 년 전에 막 달달달달 외웠어요. 달달달달. 근데 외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이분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럼 하나님 주신다는 거예요. 이 약속의 말씀을 딱 붙잡고, 아 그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응답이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아 바로 이거구나. 이 기도 응답의 비결이 뭐냐면 아주 간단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차면 역사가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나요. 병이 고쳐지고 이런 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말이 너희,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제 여기서부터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안에 거하기 위해서 성경을 몇 번 읽었다 그러죠?
야, 이백 번을 넘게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한테 채우고 채우고 했더니, 아, 뭐 간단하네. 기적이 일어나는 거 간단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런, 어, 기도 응답 이거 아주 간단하구나. 말씀이 채워지면 돼요. 그 여러분, 아, 그렇구나. 앞으로는요, 우리 교회가 성경을 정말 많이 읽어야 되겠다. 각자 읽고 모여서 읽고 흩어져서 읽고 떨어져서 읽고 따로따로 읽고 같이 읽고 둘이 읽고 셋이 읽고 그냥 모였다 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지잖아요. 그게 기도 응답의 첫 번째 비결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우리 교회는 할 수만 있는 대로 막 새벽이든 밤이든, 지금 제가 이제 우리가 뭐 새벽 기도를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제 개별적으로 이렇게 지금 하잖아요. 요거 이제 예, 다니엘 기도회 끝나면 우리가 이제 또 모여서 이제 예, 하게 될 텐데, 그때 아, 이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 막 하루에 그냥 몇 장씩. 나 정말 성경을 한 달 만에 읽고 싶다. 아, 그러면 괜찮아요. 하루에 사십 장씩 읽으면 한 달이면 성경 읽을 수 있어요. 천백팔십구 장 읽을 수 있거든요. 아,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되겠다. 그럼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제가 이번 그 다니엘 기도회 때 하나님이 그런 영적인 통찰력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기도 못하는 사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굉장한 기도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성경도 읽어가면서 이 기도가 그냥 자동적으로 될 수밖에 없는 지금 것들을 하나님이 이번 다니엘 기도회에 선물로, 어, 주셨어요. 근데 이 권사님 뭐라 그러냐면은 딱 지나가는 말로 아주 짧게 아, 기도해야 되는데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좋았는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다음에 뭐죠? 범사에 감사하라. 절대 감사, 평생 감사인데 기도할 때에도 감사하면서 기도하면 그때 뭐가 일어난다고요? 아, 그때 기적이 일어난대. 야, 이 감사가요, 평소에 감사하잖아요. 평소에 우리가 상황을 초월해서 감사하고, 특별히 기도할 때에도 감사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해주신다고 하는 거죠. 아, 이런 두 가지 예, 통찰력을 하나님 주셨어요. 여러분, 이거 뭐 추수감사주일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매주일 그리고 매일 삶 속에서 기도할 때 감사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정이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아, 그래야 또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거든요. 또 교회 안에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야죠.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고 믿음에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가정과 교회를 세워주시고, 그리고 특별히 기도 응답의 역사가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또, 어, 채워지도록, 어, 이것을 위해서 우리의 통성으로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아, 받으리라 말씀하신 주의 말씀에 따라서 함께 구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경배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 응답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붙잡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절대 감사, 평생 감사 잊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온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대로 정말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서 우리가 구하는 것마다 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기적의 동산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함께 기도함으로 그리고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